훈련소에 처음 들어갔을 때였다. 모든 게 낯설고 두려웠다. 가족이라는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살던 나에게 상관들의 눈빛과 고함은 그 자체로 내게 폭력처럼 다가왔다. 그럼에도 힘들다는 말은 단 한 번도 꺼내지 않았다. 왜였을까? 아마도 힘들다라는 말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부정하고 싶은 이 현실이 진짜로 굳어져 버릴까 두려웠던 것 같다. 그렇게 꾹 참고 버티던 어느 날 배급소에서 풍겨온 된장찌개 냄새에 갑자기 눈물이 왈칵 터져 나왔다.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따뜻한 밥상이 떠올랐고 집안 가득 퍼지던 그 구수한 향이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려 버린 것이다. 후각은 단순히 냄새를 맡는 감각이 아니다. 냄새는 기억을 꺼내고 그 기억은 곧 감정을 불러낸다. 이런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다. 예를 들어 놀이터 모래 냄새를 맡으면 어릴 적 여름방학이 떠오르고 치과만의 오묘한 냄새는 예전의 아픈 기억이나 긴장감을 다시 살아나게 만든다. 마치 내 코 안에는 내가 오래전 잊어버린 기억들을 고스란히 간직해둔 작은 서랍이 있는 것만 같다. 이렇듯 후각은 그 어떤 감각보다 은밀하고 강렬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 후각을 조금만 더 활용할 수 있다면 삶을 지금보다 몇 배는 더 즐겁고 행복해지게 만들 수 있다. 자, 오늘 이 시간엔 후각이 왜 기억을 불러오는지부터 그걸 이용해서 더 즐거운 삶을 사는 방법까지 알아보겠다. 지식을 탐하는 인간, 지식사피엔스. 우리는 세상을 오감으로 탐구합니다. 눈과 귀, 코와 입, 피부로 만지면서 세상과 연결됩니다. 이 감각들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행복, 기쁨, 슬픔, 사랑, 그리고 그리움은 바로 이 오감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도착하기 때문이죠. 잠깐 상상해 볼까요? 만약 우리가 어머니를 볼 수 없고 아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고 내 아이를 만질 수 없고 맛있는 저녁밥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없다면 우리에게 살아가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사실을 망각하곤 합니다. 도시는 빛으로 가득 차 있고 하루 종일 수많은 소리와 냄새가 우리를 스쳐 지나가기 때문이죠. 그렇게 넘쳐나는 감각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감각의 문을 걸어 잠그려고 합니다. 이 말인즉 행복의 문을 걸어 잠근다는 말과 같은 뜻이죠. 오늘 소개할 책 파이브 센스는 우리가 잊고 지냈던 이 감각의 힘을 다시 일깨워주는 작품입니다. 저자 그레첸 루빈은 돌연 변호사를 그만두고 집필한 무조건 행복할 것이라는 책으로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1위, 전세계 350만 부 판매라는 대기록을 세운 행복 연구의 대가입니다. 그런 그녀가 이번엔 자신의 눈에 문제가 생겨 자칫 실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건을 계기로 감각의 소중함을 새롭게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레첸 루빈은 매일같이 미술관을 찾아 색채와 형태를 음미하고 향기의 기억을 되살리며 맛의 미묘한 차이를 기록하고 피부로 전해지는 온기를 재발견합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 이 책을 읽는 시간은 그야말로 낯설고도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단순히 눈으로 글자를 따라가는 시각적 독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후각, 미각, 촉각, 시각, 청각, 즉 오감을 완벽히 활용하는 매혹적인 여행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우리 삶 속 깊숙이 숨어있는 향기의 힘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후각이 이끄는 작은 여정 속에서 잊고 지냈던 기억과 감정들을 되살리며 행복을 찾아가는 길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1장. 이 냄새 뭐였지? 기억을 소환하는 만능 열쇠, 후각. 오감은 세상의 현재 상태를 알려주는 동시에 과거의 기억을 되살리는 열쇠가 된다. 사진 속에서 오래전에 살았던 집을 보거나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옛 노래의 한 소절을 듣거나 어린 시절 먹고 난 후 다시는 맛보지 못한 불량식품을 먹었을 때 기억은 쓰나미처럼 순식간에 밀려온다. 특히 후각에는 유난히 강하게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힘이 있다. 냄새로 촉발된 기억은 예고 없이 덮쳐와 과거의 생각이나 감정을 끄집어낸다. 후각과 기억은 어떤 특별한 연결고리가 있기에 그러할까? 우선 후각은 다른 감각들과는 달리 특별한 신경 구조적 특성을 가진다. 무슨 말이냐면 시각, 청각, 촉각 같은 감각들은 대부분 대뇌피질의 여러 중계지점을 거쳐 처리된다. 그 과정에서 정보가 해석되고 의미가 재구성된다. 즉 우리는 편집되어진 정보를 보고 있다는 말이다. 예를 들어 다음 논문을 보면 눈에 아무런 문제가 없음에도 뇌의 특정 부위가 손상된 환자는 사과가 빨간색이 아닌 다른 색깔로 보인다고 한다. 즉 지금 당신이 실제로 보고 있다고 믿는 모든 것은 사실은 우리의 뇌가 가공해낸 가상의 이미지라는 것이다. 하지만 후각은 다르다. 후각은 우리가 냄새를 맡으면 그 신호는 곧바로 감정을 전달하는 편도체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로 전달된다. 이로 인해 보통 시각적 장면을 떠올릴 때는 의식적이고 논리적인 회상이 필요하지만 후각은 무의식적인 기억 회로를 직접 자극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억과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그리고 이를 프루스트 현상이라고 한다. 프랑스 작가 마르셀 프루스트의 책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보면 주말마다 고모집에 놀러가서 홍차와 마들렌이란 과자를 먹었던 주인공이 우연히 들른 찻집에서 같은 음식을 먹다가 유년 시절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는 장면이 나온다. 이 프루스트 현상은 생각보다 강력해서 우리는 특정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과거 냄새를 맡았던 그날의 온도, 날씨, 주변 환경까지 많은 것을 자세히 기억하게 해준다. 의식적으로 기억하려면 절대 생각 안 나는 부분들까지도 말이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 사피엔스 여러분도 이와 같은 경험이 있을 것이다. 나의 경우엔 얼마 전 우연히 지하철에서 풋풋한 대학생 시절 헤어진 첫사랑이 쓰던 향수 냄새를 맡았다. 나도 모르게 뒤를 돌아보았고 길을 가는 내내 추억에 잠겼었다. 아, 수십 년이 지나도 다 기억이 나더라. 지겹게 싸우던 순간까지 말이다. 아, 맞다. 이 영상 와이프도 볼 텐데. 어쨌든 후각과 관련하여 더욱 놀라운 것은 냄새는 입을 통해서도 맡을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주로 코로 음식 냄새를 맡지만 후비강성 후각은 입안에 있는 음식 냄새를 감지하게 해준다. 이 과정은 우리가 음식과 음료를 즐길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무언가를 입에 넣으면 냄새와 맛이 결합하여 풍미를 창조한다. 복잡한 풍미를 제대로 경험하려면 후각이 필수적이다. 후각이 없으면 단맛, 짠맛 등 기본적인 맛만 구분 가능하기 때문이다. 코카콜라와 펩시를 코로 막고 먹으면 구별하기 힘들어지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일 것이다. 또한 후각은 다른 감각과 마찬가지로 주변 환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썩은 음식, 오물 같은 위험 신호로부터 도망칠 수 있게 해주고 갓 구운 빵 냄새나 멋진 이성의 매력적인 향기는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 흥미롭게도 맛에 대한 선호는 선천적이지만 후각 취향은 그렇지 않다. 음식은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가난하게도 쓴맛을 회피하고 영양분을 동반하는 단맛을 선호하도록 진화했다. 하지만 냄새에 대한 평가는 부모님의 식습관, 문화적 배경, 개인적인 경험 등에 따라 달라진다. 예를 들어 한국 사람은 청국장 냄새를, 대만 사람은 취두부를, 스위스 사람은 발효치즈를 건강한 냄새로 여긴다. 하지만 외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것들은 그냥 바로 도망쳐야 할 똥냄새일 뿐이다. 실제 미 국방성에선 예전부터 최루탄처럼 물리적 피해를 주지 않는 악취 폭탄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실전에서 사용되지 않는 걸 보면 모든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는 냄새 같은 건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 싶다. 그렇다면 역으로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다. 만약 우리가 냄새를 느끼지 못하게 되면 과연 어떤 느낌이 들까? 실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바이러스 감염으로 후각과 미각을 상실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책에서는 후각과 미각을 완전히 잃었던 한 사람의 말을 적어두었다. 밀실 공포증이 생겼어요. 온 세상이 혼탁해지고 숨이 막히더라고요. 원인이 무엇이든 냄새를 맡지 못하는 사람은 상한 고기 냄새, 연기, 가스 누출 같은 중요한 신호를 놓치기 쉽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도 힘들어진다. 음식이 맛있다고 느끼지 못해 체중이 줄거나 반대로 아무리 먹어도 만족스럽지 못해 과식하고 살이 찌는 경우가 생긴다. 그리고 무엇보다 냄새를 맡지 못하면 지금부터 이야기해줄 후각으로 아주 쉽게 행복해지는 방법을 인생에 적용해 볼 수 없어진다. 진짜 이거 완전 꿀팁인데 너무 아쉽다. 아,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파이브센스 책을 보면 시각, 촉각, 미각, 청각으로도 행복해지는 방법이 있으니 그 방법을 이용해보길 권장한다.
책의 작가는 후각을 이용해 인생이 행복해지는 방법을 한마디로 정의한다. 행복해지려면 기분 좋은 것을 더하고 기분 나쁜 것을 덜어야 한다. 첫 번째 방법으로 인생에 더 좋은 냄새를 더하라 조언하였다. 예를 들어 값이 조금 나가더라도 좋은 향이 나는 비누를 사고 마음에 드는 향기가 나는 꽃을 찾아보라는 것이다. 더욱 구체적인 방법으로 작가는 마음에 드는 특정 향수를 행운 향수로 지정했다. 그리고 까다로운 회의 참석이나 중요한 자리 등 행운이 필요한 순간에 아껴둔 이 향수를 뿌렸다. 그리고는 자, 이제 나는 행운 버프를 받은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다. 이게 무슨 도움이 될까 싶지만 실제 연구에 따르면 스스로 운이 좋다고 믿는 사람은 자기 효능감이 높으며 이 믿음은 실제로 성과 향상으로까지 이어진다고 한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연구에선 참가자에게 특정 골프공이 행운의 공이라고 알려준 뒤 퍼팅 과제를 수행하게 했을 때 실제로 더 높은 성공률을 보였다. 또 이 논문에선 효능이 좋다고 소개한 부적을 나눠준 참가자군에서 더 높은 해결 과제 수행 능력을 보였다고 한다. 찾아보면 이런 관련 논문들은 정말 많다. 이쯤 되면 이런 행운 버프는 믿거나 말거나 미신이 아니라 과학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든다. 이번 주말엔 나도 맘에 드는 향수 하나 찾으러 가봐야겠다. 후각으로 인생 버프받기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모든 사람들의 평생 과제 다이어트다. 사실 다이어트는 대부분 야심한 밤에 실패한다. 낮에는 어찌저찌 얼렁뚱땅 지나가도 밤만 되면 참을 수 없는 식욕에 나도 모르게 냉장고 문을 열게 된다. 하지만 앞으로는 그럴 때 향수를 뿌리면 된다. 아주 듬뿍 말이다. 왜냐면 한 감각을 충분히 만족하면 다른 감각을 자극하려는 욕구가 줄어들기 때문이다. 실제 배고픈 것도 아닌데 가짜 호기심으로 간식을 찾을 때면 향수를 뿌리거나 다른 감각적 자극을 주고 나면 먹고 싶은 충동이 사라질 것이다. 세 번째는 특정 냄새로 학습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 논문들을 보면 같은 향기를 학습과 회상 시에 동일하게 사용하면 정보 기억이 향상되는 결과를 보여준다고 한다. 다른 말로 공부할 때 쓰던 향을 시험 장소에서도 맡으면 성적이 올라간다는 말이다. 향을 가지고 들어가는 건 부정행위가 아니다. 너무 자극적인 냄새로 주변에 피해를 끼칠 정도가 아니라면 한 번쯤 써볼 만한 전략이다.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 현대 팝아트의 거장 앤디 워홀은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다. 잠시라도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면 후각이 훨씬 강력하다. 향기를 병에 가둬두면 원하는 기억을 언제든 꺼낼 수 있기 때문이다. 앤디 워홀은 한 향수를 3개월간 쓰면 그 이후로 다시는 뿌리지 않았다고 한다. 향기로 먼 훗날 그 시절을 기억하기 위해서 말이다.
파이브 센스를 다 읽고 근처 공원을 산책했다. 그냥 생각할 시간이 조금 필요했다. 그런데 갑자기 세상이 전과는 조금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마치 지금껏 알지 못했던 또 하나의 감각, 식스센스가 열린 듯한 기분이었다. 따뜻한 공기의 맛, 습한 강의 냄새, 푸르른 나무의 색감, 옆을 지나치는 사람들의 말소리, 벤치의 까끌까끌함. 우리는 종종 행복을 먼 곳에서 찾으려 한다. 큰 성공, 특별한 이벤트 등에만 행복이 있다고 믿는다. 하지만 행복은 어쩌면 지금 바로 내 옆에 있을지도 모른다. 내가 맡고, 보고, 듣고, 맛보고, 만지는 아주 사소한 순간들 속에서 숨어 있다는 것이다. 그 사소한 순간을 붙잡아내고 내 삶에 의도적으로 더하는 것, 그것이 바로 책 파이브 센스가 알려주는 행복의 비밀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마치 첫사랑이 쓰던 향수처럼, 어릴 적 놀이터의 모래냄새처럼, 어머니 된장찌개의 구수함처럼 말이다. 지식을 탐하는 인간, 지식사피엔스.